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우리 몸과 마음은 자연스러운 변화를 겪게 됩니다. 이러한 변화는 누구에게나 찾아오는 자연스러운 과정이지만 어떻게 준비하고 대처하느냐에 따라 노년의 삶의 질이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나타나는 작은 변화들은 우리 몸이 보내는 신호이며 이에 대한 적절한 대처가 필요합니다. 우리 몸의 세포 재생 능력이 감소하고 호르몬 분비가 변화하며 면역 체계가 약화되는 것은 자연스러운 노화의 과정입니다. 폐경 이후 겪게 되는 호르몬 변화로 인한 불면증과 안면홍조는 전문의와의 상담을 통한 호르몬 대체요법과 생활습관 개선으로 증상을 크게 완화할 수 있습니다. 매일 저녁 카페인이 없는 차를 마시고 가벼운 스트레칭을 하는 등의 노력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신체적 건강 관리에 있어 가장 중요한 것은 규칙적인 운동입니다. 일주일에 세 번 아침 시간에 공원에서 친구들과 함께하는 걷기 운동은 좋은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이십 분도 힘들 수 있지만 꾸준한 실천을 통해 점차 운동 시간을 늘려갈 수 있습니다. 근감소증 예방을 위해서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체계적인 운동 프로그램을 실천하는 것이 좋습니다. 근력 운동과 유산소 운동을 균형 있게 배분하고 적절한 휴식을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뼈 건강 관리를 위해서는 매일 아침 우유 한 잔과 멸치, 두부 등 칼슘이 풍부한 음식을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또한 적절한 햇빛 노출을 통해 비타민 디 합성을 돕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러한 노력은 골밀도 개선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심혈관계 건강을 위해서는 매일 아침 혈압을 체크하고 기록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특히 날씨가 춥거나 더운 날에는 더욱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식사는 싱겁게 하고 정기적인 운동을 통해 적절한 활동량을 유지하며 스트레스 관리를 위한 명상 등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영양 관리는 전문가의 조언을 받아 체계적으로 구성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침은 현미밥과 된장국, 생선구이 등으로 든든하게 시작하고 점심에는 닭가슴살 샐러드와 브로콜리 등 가벼운 식사로, 저녁에는 퀴노아밥과 단백질이 풍부한 반찬으로 마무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간식으로는 견과류와 과일을 섭취하여 균형 잡힌 영양 섭취를 할 수 있습니다. 면역력 관리를 위해서는 아침 식사에 현미밥과 다양한 채소, 단백질을 골고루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제철 과일과 채소를 활용한 식단 구성에 신경 쓰고 규칙적인 수면 습관을 통해 면역력 유지에 힘쓰는 것이 필요합니다.
인지 기능 유지를 위해서는 체계적인 일과 관리가 도움이 됩니다. 아침에는 신문 읽기와 퍼즐 풀기로 시작하여 오후에는 외국어 학습과 악기 연습을 하고 저녁에는 가족과의 대화와 일기 쓰기로 하루를 마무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도서관의 독서 모임에 참여하여 다른 사람들과 토론을 하고 스마트폰의 두뇌 훈련 앱을 활용하는 등 적극적인 노력이 필요합니다. 정서적 건강을 위해서는 사회적 관계 유지가 매우 중요합니다. 은퇴 후 찾아올 수 있는 우울감은 문화센터 활동이나 취미 모임 참여를 통해 극복할 수 있습니다. 같은 취미를 가진 사람들과 정기적으로 만나 활동하고 이야기를 나누는 것은 생활의 새로운 활력소가 될 수 있습니다. 주거 환경의 안전성 확보도 매우 중요합니다. 욕실과 계단에는 미끄럼 방지 매트와 안전 손잡이를 설치하고 적절한 조명을 배치하는 등 세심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최근에는 아이오티 기기를 활용한 스마트홈 시스템을 도입하여 실내 환경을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경제적인 준비는 건강한 노후를 위한 필수 요소입니다. 은퇴 전부터 체계적인 노후 재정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국민연금과 개인연금을 통해 안정적인 수입원을 확보하고 예상치 못한 의료비 지출에 대비한 저축도 필요합니다. 실비보험 가입을 통해 큰 병원비 지출에도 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회 참여 활동은 활기찬 노후 생활을 위한 중요한 요소입니다. 지역 복지관에서의 봉사활동이나 교육 프로그램 참여는 자신의 지식과 경험을 다른 사람들과 나누는 보람된 경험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손주들과 함께하는 활동을 통해 세대 간 소통의 새로운 방법을 찾을 수도 있습니다. 건강한 노후는 신체적 건강, 정신적 건강, 사회적 관계, 경제적 준비 등 다양한 측면에서의 균형 잡힌 관리가 필요합니다. 작은 습관들을 꾸준히 실천하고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면서도 그 안에서 최선을 다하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나이 듦은 인생의 자연스러운 과정이며 이 과정을 어떻게 준비하고 받아들이느냐에 따라 삶의 질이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건강한 노후를 위해서는 젊었을 때부터 체계적인 준비와 관리가 필요하지만 늦게 시작하더라도 꾸준한 노력을 통해 분명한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자신의 상황과 조건에 맞는 적절한 방법을 찾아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작은 변화들이 모여 큰 차이를 만들어낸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건강한 노후를 위한 준비와 노력을 지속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